셋, 둘, 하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헉, 우리 친구들, 우리 어떡해요? 뭐.
뭘, 뭘 어떡하죠? 친구들 지금 뭘 어떻게 한다는 거죠?
어, 있잖아요. 거북이가 찢어졌어요. <laughs> 저희 오늘 게임을 할 건데요. 이 찢어져 있는 어, 동물들의 어, 퍼즐처럼 맞추는 게임을 할 겁니다. 우리가 하는 게임의 이름은 동물들을 <laughs> 맞춰봐 게임입니다.
동물들을 맞춰봐. 음.
<laughs> 네, 저희 제한 시간 오, 십 초 내에
십 초? 네. 이 흩어진 동물들을 네 개의 조각을 모아서 동물 하나를 완성시키는 거죠?
네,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순서를 정합시다. 가위바. 제가 이겼으니까 맞추세요.
네. 그럼 일단은 섞어야겠죠?
네, 섞습니다. 섞죠? 이게 흐트러 드릴까요?
어? 아, 맞아. 그러네요. 아예 다 흐트러지면 되니까.
네, 그쵸? 헉, 이거 어렵겠다. 아, 여러분 잘 못 맞히면 벌칙 있어요.
와, 이거
무시무시한 손등낙서!
전도사님이 손댕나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.
어, 근데 좀 맞출 동물은 음... 원숭이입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<laughs> 어. 어. 어.
원숭이 맞췄는데 한 영 점 오 초 느렸어요. 이거 어떡하죠?
맞췄어요, 원숭이. 이 보이시나요, 친구들? 손이 작아서 제가.
제대로 맞춘 거 같아.
원숭이 짠.
원숭이 짜란! 제가 좀 봐드릴게요. 첫 번째 게임 맞췄습니다. 자, 두 번째 게임.
손등이 다 덜어줄 뻔했네. 얼룩말! 십, 구, 팔, 칠, 육, 오.
짜잔!
와,
보이시나요? 맞췄습니다.
진짜 빨리 찾으셨네요.
얼룩말.
와우.
제가 좀 빠릅니다. 자, 다음 동물은 어, 고양이.
시간을 줄여야 하나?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삼, 이, 일, 땡. 어?
짜잔. 요렇게까지 했는데 발이 뭔가 이렇게 해서 삼 초에 손등낙서! 삼 초 세세요.
삼, 일, 땡.
아, 네. 시작!
삼, 이, 일, 땡.
십자가!
아주 멋있는 낙서를 해주셨어요.
십자가.
어, 안 맞추시네.
십자가입니다.
아니. 아, 마지막에 다리 <laughs> 맞추셨어요.
못 맞추시는 건가요? 사자.
사자를 맞추. 짜자잔.
코끼리. 짜잔.
거북이.
거북이.
아, 아쉬웠어요 방금.
거북입니다.
틀릴 수 있었는데.
이제 삼 초로 할까요?
네.
자, 이제 네.
저부터 바뀌는 거죠 항상?
<laughs> 첫 번째 쉬었으니까요. 다음은 기린! 삼, 이, 일, 땡!
잠깐만. 맞았어요, 맞았어요, 맞았어요.
이게 뭐죠? 기린이 목이 꺾였어요. <laughs> 기린이 티티티 됐어요. 시작.
삼, 이, 일.
주의 보혈을 <laughs> 주의 보혈입니다.
아니, 노리시고 그리시는 거예요 처음부터?
엠피는 좀 약간 순발력이. 주의 보혈.
이번엔 코알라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어? 없어, 없어, 없어. 아니, 없는데?
저기 저기 떨어진 거 아니에요?
없어요. 아니, 없는데요?
아, 여기 있는데요? <laughs> 틀리셨어요.
숨겨놨죠?
<laughs> 선생님 틀리셨어요.
여러분, 비디오 판독이 필요합니다.
아, 틀리셨. 아니, 노리시고 그리시는 거예요 처음부터?
입니다. 엠피는 좀 약간 순발력이. 주의 보혈.
이번엔 코알라. 오.
<laughs> 여러분, 이러시면 안 돼요. 알죠? 시작. 삼, 이, 일, 땡! 이게 뭔가요?
아!
그럼 솔직히 이 초 줄게요. 섞으시는 거 맞죠? <laughs> 더 유리하게 하시는 거 아니죠?
네.
아, 오 초 줄게요.
네.
시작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어쩔 수 없죠. 오른손에도 가, 왼손에도 가야겠습니다.
맞춘 거 아니에요?
<laughs> 여러분, 이게 무슨 동물이죠? 눈이 세 개입니다.
곰을 먹은 악어예요.
아, 저는 스물일곱이라 상상력이 풍부하지 않아요.
다행이에요. 오늘은 이미 설교를 찍었거든요.
<laughs> 갈게요.
삼, 이, 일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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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입니다.
와, 진짜 잘 그리신다.
<laughs> 푸르게 사시라고 타투를 해드렸어요.
공! 삼, 이, 일. <laughs> 이게 뭐예요?
아, 왜 이렇게 돼?
뭐죠?
이거는 코가 긴 곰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이렇게 거울, 거울.
네, 알겠어요.
곰은 이렇게죠.
전 보라색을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삼 초죠?
삼, 이, 와! 일! 이건 헌혈할 때나 바르는 곳인데 진짜 너무했다, 그죠? 자, 끝났습니다. 자, 우리 오늘 마무리는 윤수 간사님이 악어로 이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시작. 악.
아!
<laughs> 어.
어! <laughs>
<laughs> 네.
친구들 이렇게 평소에 내가 알고 있던 동물이나 또 물건들을 이렇게 나눠서 보면 어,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친구들도 집에서 놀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착한 사람이랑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집에 동생이라면 안 될 것 같아요. 오빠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 설교 시간에 말씀으로 예배 다시 드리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.
안녕. <laughs>